美中, 제주서 관세 2차 협의 한미도 자동차 관세 등 집중 논의. 제주에서 아시아태평양경제협력체 APEC 통상장관회의가 열린 가운데 미국과 중국이 회의 첫날부터 관세 문제를 두고 또다시 협의에 나서는 등 각국의 치열한 관세 외교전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 무역대표부 USTR의 제이미슨 그리어 대표는 리청강 중국 상무부 국제무역담판 대표 겸 부부장과 닷새 만에 다시 만나 관세 유예 등 최근 제네바에서 합의한 내용에 대한 논의를 이어간 것으로 관측됩니다. 한국 정부도 그리어 USTR 대표와 이틀 연속 고위급 통상협의를 진행하며 어제 정인교 산업통상자원부 통상교섭본부장에 이어 오늘은 안덕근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이 양자회담을 가집니다. 한미 양국은 미국의 25% 상호관세와 자동차 등 품목별 관세 면제, 조선업 협력 방안 등을 구체적으로 논의할 예정입니다. 정인교 본부장은 앞서 리청강 중국 상무부 대표와 만나 핵심 광물 공급망 안정화와 한중 자유무역협정 FTA 서비스, 투자 후속 협상 가속화에 합의했습니다. 그리어 USTR 대표 참석으로 APEC 통상장관회의가 각국의 대미 관세 협상 무대가 되면서 각국 통상수장들이 그리어 대표와의 1대1 면담에 열을 올리는 모습이며, 그리어 대표는 오늘 HD현대와 한화오션 경영진과도 비공개 면담을 갖고 군함 건조와 MRO 등 조선업 협력 방안을 논의해 안 장관과의 회담에서 합의를 이끌어낼 지렛대 역할을 할 것이라는 기대가 나옵니다.